입니다.
안녕하세요, 혜민입니다.
오늘은 게틀링 드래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건 일본에서 세 번째로 출시된 거고요. 아직 저에게는 체인 케르베로스랑 디바인 벨리알이 없어요. 그리고 더 신기한 건 여기에 이 벨리알에 장착할 수 있는 D기어가 들어있어요.
근데 항아 생일이에요.
네.
축하드려요.
지금 개봉 박두
파뚜.
혜진씨.
칼 등장. 칼은 조심해야 돼요. 어린이는 엄마한테 부탁하세요.
저는 칼을 못 쓰거든요. 어린이가지고. 이 친구도 어린이랍니다.
가위 안 사용해?
네, 게틀링 드래곤은 이렇게 생겼고요. 우와, 우와, 신기하게 생겼죠.
가위를 가져다 드릴게요.
이거는 디바인 벨리알용 디기어입니다.
스티커가 있어요, 스티커.
스티커는 안 뜯어도 됩니다. 나중에 뜯을 겁니다, 스티커는. 이렇게 한 번에 다 자르시면 됩니다. 드라이버는 차지 메탈이네요. 여기 부분이 메탈로 돼 있어요.
나 만져봐. 우와.
디스크는 우리 집에 있는 디스크 카르마.
완전 바삭바삭하고 미끌미끌.
레이어는 게틀링이네요. 와. 이거를 분리해볼게요.
와, 미끌미끌해. 이거 미끌미끌하고.
이건 그냥 새 거니까 디스크로 딱 분리하면 되겠다. 혜진씨 이거 좀 분리해주세요. 새 거라 가지고.
와, 진짜 새 거라서 반질반질하네요. 잘 안 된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근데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근데
안 되는데.
네, 안 돼요?
응.
된 겁니까?
나올 것 같은데. 다른 거 갖고 계실래요? 안 나오는데.
자, 그럼 디기어를 한번 개봉박도 해볼까요?
안 되는데.
이렇게. 디기어.
완전 세게 하면 안 돼?
디기어는 여기에 디스크에 장착이 되거든요.
이거 좀 봐, 하나야. 나 이거 좀 봐봐.
여기에 넥서스 DX에 꽂아봤더니 빙글빙글 이렇게 봐봐요.
맞아요. 뿅.
이렇게 돌아요. 혜진씨 이거 봐봐요.
그렇군요. 아, 이거 안 빠지는데요.
뿅. 어디 있게?
네?
어디 있게? <laughs>
어디 갔나요?
차가워서 그런 것 같은데요.
하나. 짠. 이렇게 끼우.
빼고 돌아올게요.
어?
네, 블레이드 엄청 특이한 게 있네요. 봐봐요. 이 블레이드는 좀 길쭉하죠?
이거 좀 봐요. 엄청 예쁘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혜진씨 출동. 자, 요거는 이게 봐봐요. 딱! 그리고 딱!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엄청 신기한 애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거를 엄청 얄끔하고 문질문질. 그리고
여기 문질문질해요. 이건 새 거니까요. 얘 한번 조립해.
이것도 문질문질해요.
잠깐만요. 봐봐요. 이 코어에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잘 안 보이실 텐데 여기 말이요. 여기 스프링이 있거든요. 이 스프링을 이렇게 끼우잖아요. 끼우잖아요. 이렇게 하는 건 멋지네요. 그럼 여기 스프링이 봐봐요. 안녕. 여기를 이게 당겨져가지고 스프링과 같이 이렇게 당겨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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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멋지다.
보이시나요?
되게 멋지다.
이렇게
근데 여기 끼우면 여기 끼워줘 빨리.
여기 이렇게.
여기 빨리 끼워주라고.
잠깐만요. 빼야지 끼워주죠. 자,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끼울 때 끼우냐면 요거를 일단 이렇게 누르고 이걸 둘 다 눌러요. 그리고 이거는 다 없어진 다음에 이걸 끼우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빠지죠. 얘는 코어가 분리될 위험성이 없어요. 조립해볼까요? 완성! 근데 크기가 진짜 큰데요? 야, 크기가 저 크기 보고 엄청 감탄했어요.
네. 네.
크기가 진짜 커요.
네,
와, 이거 크기 큰데요?
내가 런처를 가지고 왔어요.
네, 혜민 씨가 런처를 가지고 왔군요. 이 뺄 때는 딱 이 부분을 딱 해가지고 빼시면 돼요. 이렇게요.
그러면 다시 들어가요.
코어는 드래곤, 아머는 10, 블레이드는 게틀링, 디스크는 카르마, 드라이버는 메탈 차지. 아이, 거기서. 으아, 잠깐만요. 드라이버가 퇴장을 해버렸네요.
근데 드라이버가 도망갔습니다.
뒤에 혜진씨가 춤을 추고 있네요.
응? <laughs>
이 디기어입니다. 민지씨 이거 좀 보세요.
근데 여기 살면서 엄청 멋지죠?
디기어입니다. 어때요? 이거 좀 보고 있으세요. <laughs> 설명서는 됐고.
이거 보여주는
자, 봐봐요. 끼울 때는 어떻게 한다? 여기를
내가 이런 차를 가지고 왔어요.
딱 하면, 아, 그렇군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이 모드를 해볼까요?
우와. 우와. 사일런트! 버닝!
잠깐만요. <laughs> 혜민씨, 나 혜민아, 아니야. 혜민씨, 이거 봐봐요. 엄청 멋지지 않나요?
멋져. 멋져.
봐봐요. 여기에 중요한 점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이게 안 돼요.
그런가 고기가 없을라나?
왜냐하면 암호가 이렇게 잡아주고 있으니까 이게 안 되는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되니까. 요 모드일 때는 여기 들어갔다 튀어나와서 할 수 있어요.
아, 대패 앞다리. 500g이다. 대패 앞다리는 별로. 그거 애들 먹으면 안 되나? 혜민아 자.
엄청 크다.
이거는 이번에는 요렇게 딱 그리고 요렇게 딱 될
애들 먹기 질기다 질겨.
엄마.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엄청 중요한 건 크기예요. 크기가 엄청 커요. 혜진씨! 일로 와보세요. 크기 봐봐요. 엄청 커요.
우와, 저 앞치기가 진짜 완전 킹왕짱 크네요.
잠깐만요. 얘 코어 크기인데요? 와.
비교해주세요, 비교. 더 크네요.
비교해서는 게틀링 드래곤이 더 커요. 임페리얼 드래곤 레이어 비교해보는데 진짜 크기 실화입니까 이거? 야, 크기가 엄청 큰데요 이거?
이거 돌려봐요.
잠깐만. 아, 네네네, 알았어요. 3, 2, 1, go. 이렇게 도는 거군요. 이거를 이렇게 딱 한 상태에서는 3, 2, 1, go.
오, 이거.
네, 여전하군요. 자, 이렇게 봐봐요. 엄청 크기 실합니까? 와, 진짜 이거 크기가 은근히 크네요. 얘가 진짜 얘 비교하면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디카오스 레이어랑 비교하면, 얘랑 비교해도 아무것도 아니야. 얘가 작게 보이는데요. 저 얘 왜 이래 작죠? 와, 진짜 이거 실합니까 크기요?
근데 토끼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토끼입니다. 토끼도 유튜브를 하게 되는데요. 저는 봄이라고 합니다.
엄마 혜미 밥 잘 먹는데 우유 먹어야 돼.
와, 전 봄이 대장.
잘 먹는데 봐.
봄이가 엄청 크기 실합니까? 크기 엄청 커요. 혜진씨 이것 봐봐요. 크기가 진짜 커요. 팽이, 모든 팽이 다 날려버리겠는데요. 크기 실합니까? 그리고 이게 코어를 잡아주고 있어가지고 팽이 엄청 세게 공격을 받아도 코어가 분리되지 않을 위험, 아니, 코어가 분리되지 않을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 D기어를 장착해봤는데요.
뭐라고?
이 D기어는 좀 많이 못 돌고 만에서 모터 이렇게 조금 조금씩 돌게 됩니다.
말도 안 되는.
이렇게 말이에요. 이거 좀 돌려보세요.
유진이 그러니까 그래 하자. 그러긴 했어요. 아, 까먹었어.
크기 실합니까? 잠깐만요. 스티커 붙일 시간이 있나요?
네.
안 먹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야, 잘 갔다. 재밌게 보고 와.
스티커는 나중에 붙일게요. 근데 진짜 크기가 진짜 커요. 안녕.
어?
크기가 진짜 커요.
엄마야! 내가 일부러 피했는데.
크기가 진짜 커요.
잘했다.
혜진씨 이것 봐봐요.
진짜 완전 키가 크다.
엄청 커요.
잘 먹네, 혜진아. 뭐 영화 보러 와.
저요 주세요! 주세요! 저 영상 아직 안 끝났어요! 주세요!
아이고, 너무 좋아서 탐나서 들고 튀었네요.
할머니한테 보여주러 간 것 뿐인데.
얘기해야지, 근데 할머니한테 보여주고 올게 하고.
미안. <laughs> 그리고 요 부분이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요만큼만 들어가면 딱, 요만큼 들어가면 딱, 딱. 발키리보다는 조금이야. 발키리에는 한 요만큼 들어가가지고 딱 하면 되는데요. 얘는 한 이렇게 하면 딱, 이렇게 하면 딱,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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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베이네요. 근데 디스크가 레이어보다 훨씬 차이가 나가지고 엄청 작은데요, 이거? 이 디스크와 드라이버가 엄청 작아 보이는 거 이거 실화입니까? 와, 그럼 저는 더 다음에 지포이드 엑스칼리버로 돌아올게요.
오늘은 배틀하는 거 안 보여주나요?
아니야.
응?
아니야.
오늘은 배틀하는 거 안 보여주나 보네요.
아, 맞다, 맞다. 배틀을 보여줘야 되군요. 잠깐만요. 잠시만 기다려.
어.
3, 2, 1, go 슛!
걸.
우와, 엄청 우아하게 돌고 있는 게틀링 드래곤이네요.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성능 테스트. 첫 번째 상대는 그냥 찍어도 돼요.
좀 빠르게 했으면 좋겠어요. 참 팔이 좀 아프네요.
제가 만든 베이 길티 마무트로 해볼까요?
가요.
회전 베이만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베이는 비스트 베이모스.
태민아, 밥 먹어.
버스트 피니시로 게틀링 드래곤의 승리. 두 번째는 매드 미너버러스. 3, 2, 1, go shoot. Over finish로 게틀링 드래곤의 승리.
짝도 못하네요. 바로 튕겨나가네요.
네. 자, 세 번째 베이는 얼티밋 발키리 D기어 장착. 이 발키리는 만만치 않네요. 근데 질 것 같은 게틀링 드래곤. 아, 스핀 피니시로 이거 D기어 성능이 좋네요.
오!
스핀 피니시로 D기어 장착한 얼티밋 발키리 승리. 마지막으로 제일 요르문간드 붙겠습니다. 저번에 소개를 해드렸죠. 계속 뚝배기 버스트 할 것 같은데요. 얘는 진짜 버스트. 네, 버스트 피니시로 게틀링 드래곤의 승리. 자, 다음에는 지포이드 엑스칼리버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